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현입니다. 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이죠. 제가 그동안 좀 많이 바쁘기도 하고 이러저러한 사정으로 유튜브를 한동안 업로드를 못했어요. 네, 지금부터 다시 열심히 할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 현이로그가 벌써 구독자 10,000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10,000명 된 기념으로 q&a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요. 여러분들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받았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스피드 있게 빨리 진행을 할게요. 좌우명이 있나요? 좌우명이나 신념, 모토 이런 게 있는지 물어봐 주셨어요. 늘 생각하고 있는 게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말이거든요. 어릴 때는 좀 그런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헉, 말도 안 돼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그때는 화가 많았어. <laughs> 어릴 때는. 그랬는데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일을 겪고 또 많은 곳에 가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다, 모든 일에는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상대에 대한 좀 너그러워진 그런 것도 있지만 제 자신한테 진짜 좋은 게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잘 안 될 수도 있지, 이런 시기가 있을 수도 있지. 제 자신이 너무 밉고 채찍질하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좀 이런 생각을 하고 나서부터 좀 많이 푸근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바뀌었어요. 제 성격은 어떤지 최대의 장점, 최대의 단점 하나씩 말해달라고 올려주셨는데요. 저도 제 성격을 확실히 뭐다라고 정의는 못하겠어요. 근데 최대의 장점은 잘 까먹는다는 거. 누구랑 싸웠다든지 아니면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쉽게 그냥 까먹어요. 잊어요. 근데 저의 성격 최대의 단점도 그거예요. 너무 잘 까먹어요, <laughs> 진짜. 남들이 보면 아, 속 편하게 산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너무 남들보다 살아온 날들을 다 까먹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속상할 때도 많아요. 왜냐면 어디 여행을 갔다든지 되게 근사한 데이트를 했다든지 그런 거를 기억을 되게 또렷하게 하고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저는 좀 많이 까먹거든요. 그래서 <laughs> 많이 손해보는 기분이에요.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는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저는 항상 자요. 잠을 진짜 푹 자고 나면은 제가 또 아까 잘 까먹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았던 것도 까먹을 때도 있고 좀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저의 스트레스 해소법은 잠.
왜 모델이 되셨어요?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모델의 꿈을 어릴 때부터 막 이렇게 꿨던 건 아니고, 사실은 대학교 3학년 때 이제 1년 후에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길이 이게 맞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대학 시절이 학창 시절이라고 부를 수 있는 뭔가 이런 울타리 속에 있을 수 있는 마지막 마지노선이잖아요, 대학생이. 그래서 대학생의 신분으로서 할 수 있는 걸 여러 가지를 최대한 많이 이것저것 해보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중에 제가 키가 크고 하니까 슈퍼모델 선발대회에 한번 나가보면 어떨까. 나갔는데 운이 좋게 이렇게 붙었어요. 그래서 붙어가지고 그때 현재 지금 저희 에스팀 엔터 대표님이신 현수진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계약을 해서 지금까지 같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대학생 시절에 모델의 꿈을 갖기 전에 어떤 꿈이 있었는지 여쭤봐 주셨는데, 저는 꿈이 없었던 것 같아요. 남들 그냥 하는 대로. 대학교에 진학할 때도 어떤 꿈이, 뚜렷한 꿈이 있어서 진학을 했다기보다 이제 아버지가 이제 상경계열을 가야지 취직이 잘 된다. 그래서 막연하게 그냥 이때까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갔듯이 그 다음은 취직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경제학과를 진학을 했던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거는 진로지 내 꿈이 진짜 뭔지는 사실 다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래서 대학생 신분일 때 아니면 학생일 때 아, 내 꿈이 진짜 뭘까? 그런 고민을 해보는 게 진짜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릴 때 그런 고민을 많이 못했어가지고 제 아이들이나 어린 친구들한테는 꼭 그런 시간을 가지라고 권장하고 싶어요. 그리고 공부와 모델 일 중에서 어떤 일이 더 어려운지, 공부는 그냥 해야 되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뭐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잖아요. 그냥 시키는 대로 뭐. 근데 모델 일은 아무도 그렇게 가이드를 제시해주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진짜 외계 행성에 저만 똑 떨어뜨린 느낌이었어요. 제가 처음 데뷔했을 때. 진짜 백지 상태였으니까 제가 모델이 된 것도 막 어린 시절부터 너무 뭐 꿈 이런 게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거기에 대한 기본 지식이 너무 없었어요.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그래서 저한테는 모델 일이 정말 어려웠어요. 처음엔 진짜 어려웠어요. 나중에는 너무 좋고 재밌어졌는데, 그래서 저는 공부랑 모델 일 중에 어떤 게 어려운지 고르라면 당연히 모델 일.
그게 진짜 훨씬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모델 활동 중에 베스트 화보를 꼽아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저의 베스트 화보는 보그였고요. 서영희 선생님과 촬영했던 그때는 제가 머리가 길었는데 단발머리 가발을 썼었어요. 단발머리 가발을 쓰고 한복을 입고 되게 동화처럼 이렇게 찍은 화보가 있거든요. 그리고 외국에서 봤을 때는 이국적이면서 되게 아름다운 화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도 너무 진짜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좋았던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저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쇼는 아무래도 파리에서 했었던 에르메스 쇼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에르메스 그때 수석 디자이너였던 장폴 고띠에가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피팅하고 뭐 이럴 때 저를 마음에 드셨는지 신경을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근데 에르메스 그때 당시에 캐스팅을 되게 폐쇄적으로 해서 뭐 오픈 캐스팅이 아니고 딱 원하는 친구들만 보고 캐스팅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안 부르길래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냥 피팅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갔더니 그냥 옷이 준비돼 있고 이거 입고 쇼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되게 헉, 이거 뭐지 하면서 되게 감격했던, 그리고 되게 고마웠던 그런 쇼였어요. 물론 패션쇼 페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하셨는데 제가 그때 에르메스 쇼를 서고 받았던 금액은 3,000유로. 네, 3,000유로. 그러면은 한국 돈으로 그때 당시 환율로 하면은 400 얼마였어요? 430만 원? 420만 원? 뭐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저는 진짜 에르메스 쇼 처음 서보는 정말 신인이었거든요. 해외에서 신인. 근데 다 똑같이 3,000유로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와, 여긴 되게 신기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돈이 진짜 많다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좀 많이 달라요. 그렇게 돈을 많이 주지는 않고, 제가 처음 모델 데뷔해서 15년 전에 데뷔를 해서 패션위크에서 처음 쇼를 하고 받았던 페이가 13만 원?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패션쇼 페이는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 그리고 체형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어요. 출산 후에는 어떻게 살을 뺐냐, 몸매를 어떻게 관리를 했냐. 둘째를 낳고 진짜 PT를 진짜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요즘에. 많이 갈 때는 일주일에 뭐 4번씩도 가고, 일주일에 진짜 못해도 2번은 꼭꼭 가서 좀 체형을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다이어트 할 때 먹고 싶은 걸 어떻게 참아요? 라고 질문을 주신 분이 있는데, 저는 먹고 싶은 걸 참지 않아요. 차라리 두 끼를 안 먹고 그 저녁 한 끼에 만약에 곱창이 너무 먹고 싶다 그럼 그 곱창을 엄청 푸짐하게 먹어요. 그 한 끼를 위해서. 그래서 저는 맛있는 거는 참지 않는 편이에요. 제 생각에는 이게 건강한 다이어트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사실은 저한테 다이어트 팁을 물어보시는 게 저는 대답하기 가장 곤란한 질문이긴 해요. 너무 어려워요, 저한테도 다이어트는. 그래서 지금 요즘 좀 배우고 있어요. 결혼에 대한 질문을 주셨어요. 20대에게 결혼을 추천을 하는지 물어보셨는데, 자기가 자기 인생 그래프를 그렸을 때, 자기 인생을 생각했을 때, 아, 나는 이런 삶을 살고 싶다, 이런 이상향이 있을 거잖아요. 그냥 거기에 따라서 결혼을 추천을 하거나 추천하지 않는 게 맞지, 20대에게 추천하나요? 30대에게 추천하나요? 이거보다는 그냥 개개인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결혼은. 배우자 고를 때 중요한 몇 가지 이야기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본인이 진짜 중요하다는 기준을 몇 가지 세워놓고 이 사람을 채용한다고 이게 객관적으로 보다 보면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연애를 할 때는 그게 명확하기가 쉽지 않죠. 연애할 때 너무 둘만 막 만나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 많이 만나고, 이 친구한테도 선보여보고 저 사람한테도 만나보고 어른들도 한번 만나보고 해서 많은 의견을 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아무것 이 단점이 안 보이는 상태거든. 돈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재테크에 관해서도 물어봐 주셨는데요. 그냥 각자 통장 써요. 각자 그냥 따로, 다 따로 생활을 하고요. 목돈으로 어디 들어갈 일이 있다 그러면 그때 합쳐서 돈을 쓰고, 목돈이 필요할 때는 가장 안전한 자산을 추천해달라 이렇게 해서 채권, 저축 대신에 채권에 넣어놓는다든지 아니면 차라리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다든지 그렇게 해요. 사실은 재테크에 노하우가 없는 거죠. 그냥 꽁꽁 잡고 있는 거죠, 사실은. 제 인생 드라마는 아일랜드예요. 되게 옛날 드라마인데 강국이 그 드라마하고, 인생 영화는 이터널선샤인. 즐겨 듣는 노래 최애곡. 원래는 그냥 가요 탑 100을 늘 듣다가 최근에 저 배철수 선생님이랑 배철수 잼을 하고 나서 좀 팝의 매력에 빠져서 요즘에 비지스를 많이 들어요. 가본 여행지 중에 좋았던 곳, 그리고 좋았던 음식, 다시 가고 싶은 곳은 이집트예요. 이집트 카이로 도심은 너무 매연도 너무 심하고 교통체증 너무 심하고 힘들었는데 사막 투어를 했어요. 제가 잘 까먹는 성격인데도 잊지 못할 너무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어가지고, 음식은 그 사막에서 먹었던 그 사막 투어를 하면 그 현지인들이 막 텐트도 지어주고 모닥불 피워가지고 음식도 해주고 해요. 근데 거기서 끓여준 라면 진짜 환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최애 브랜드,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물어보셨는데 저는 국내 브랜드 중에 렉토를 제일 좋아해요. 제 체형에도 제일 잘 맞는 것 같고, 네, 지금 입고 있는 옷도 렉토거든요. 이게 반전이 있는데 오늘 나갈 때는 없는데 그냥 입고 싶어서 입어봤어요. 스파 브랜드에서 옷을 고르는 법. 저는 자라를 가장 많이 구입을 하고요. 일단 핸드폰에 자라 어플이 있어야 돼요. 사이트 리뉴얼이 되게 되게 빨리 돼요. 거의 매주 되나 싶을 정도로. 그래서 뭐 한동안 안 들어갔다 들어가면 옷이 다 바뀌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주기적으로 이렇게 보면서 사지 않더라도 그냥 보면서 아, 요즘에 이런 스타일을 많이 입나 보다. 이런 스타일이 잘 팔리나 보다. 그냥 그걸 보는 재미로 그냥 쭉 보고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그냥 장바구니에도 담아놨다가 한 며칠 후에 그 장바구니에 봤는데 내가 이걸 왜 담아놨지 싶은 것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건 다 빼고 며칠 봐도 마음에 드는 거는 근데 가끔 그런 거 품절일 수가 있어. <laughs> 그럼 너무 배 아파. 계속 마음에 든다 하면 그때는 이제 주문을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특히 뭐 매장에 가서 쇼핑을 못 하니까 그렇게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해요. 그 홍빠빠에서 치킨을 많이 먹었는데요. 자주 먹는 치킨 브랜드 알려달라고 하셨어요. CJ에서 나온 CJ 고메 치킨박스 고추 크런치 사세 버팔로 윙 진짜 맛있어요. 요 두 가지. 취미가 뭐예요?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취미가 뭐냐는 질문이 제일 어려웠어요. 너무 취미, 다들 취미 있으세요? 저는 취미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취미가 인터넷 하기? <laughs> 그냥. 그리고 요즘에 외출 못하는데 집에서 뭘 하나 물어보셨어요. 요즘 그래서 늘 윤서랑 영서랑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파파라치 춤을 춰달라고 하셨는데 근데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나는 파파라치 파파라치 체크 윤서랑 영서 관련한 질문들인데요. 첫째, 둘째 터울은 4살 터울입니다. 윤서가 6살, 둘째가 2살이에요, 지금. 그리고 하나 키울 때와 둘 키울 때 어떻게 다른지. 하나 키울 때는 그때도 그때 나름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둘을 키우니까요. 가끔 이제 둘째를 어디 맡기고 윤서만 데리고 어디 여행을 가잖아요. 천국이에요. 윤서만 데리고 저 세계 여행할 수도 있어요. 셋째 계획은 없습니다. 육아하면서 뿌듯할 때는 아이들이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해 나가는 걸 볼 때, 그리고 윤서가 요즘에 말을 너무 잘해서 이제 잘 때나 아침에 딱 일어나서 눈 뜨자마자 나는 엄마가 너무 좋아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윤서가 애교가 <laughs> 많아요. 그래서 그런 얘기 들으면은 너무 마음이 따뜻해지고 그럴 때 뿌듯한 것 같아요. 윤서, 영서가 어떤 직업을 가졌으면 좋겠는지 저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그냥 둘 다 자기가 원하는 걸 했으면 좋겠어요. 어릴 때 경험을 많이 하면은 와, 이것도 좋다, 저것도 좋다, 이것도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생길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회만 제공을 하고 어떤 일을, 어떤 직업을 가질지는 그냥 본인이 정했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육아에 대한 신념. 육아는 저희가 이 아이들이 크는 걸 도와주는 거지 키운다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윤서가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엄마도 사람이고 엄마도 실수할 수 있고 좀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윤서와 영서 훈훈한 썰 있는지, 윤서가 참 착해요. 영서는 아직 너무 아기라서 전혀 모르는데 많이 참아요. 세 번에 한 번씩은 폭발하기도 하는데 그래도 영서가 와서 자기 성 다 무너뜨리는 거, 장난감 다 헤집어 놓는 거, 아니면 자기한테 올라타고 이런 거를 많이 참는 게 보여요. 그런 거 보면은 좀 짠하면서도 훈훈하죠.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요, 홍빠빠 TV 때문이었어요. 사실 홍빠빠님이 저보다 한 1년 반 정도 먼저 유튜브를 시작을 하셨는데 그 전부터 계속 저한테 유튜브를 해라 용기를 북돋아줬어요. 할 수 있다, 내가 도와주겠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게 됐어요. 촬영과 편집은 전부 제가 해요. 그래서 편집도 제가 하고, 촬영을 보셔서 알겠지만 되게 어설프죠. 그리고 제가 좀 기계를 무서워하는 <laughs> 경향이 있어서 한 가지로, 웬만하면 한 가지로 핸드폰으로 다 찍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인트로송을 파파라치로 한번 해보는 거 어떠냐고 <laughs> 누가 제안을 해주셨는데, 조만간 현이로그도 인트로송도 만들고 좀 타이틀도 만들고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볼 생각이에요. 진짜 다시 한번 1만 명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현이로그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